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노후를 보장하기 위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노후의 경제적인 안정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한 제도인데요. 기초연금은 낮은 소득과 불안정한 경제 상황에 처한 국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제공되는 사회복지급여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인 국민들이 신청할 수 있으며 소득과 재산에 따라 지원 대상자가 결정되는데요. 기초연금은 생활비의 일부를 보장하여 국민들이 적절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국민연금은 근로자, 자영업자, 공무원 등 모든 국민이 가입 대상이며 근로소득에 따라 납부액이 결정됩니다. 모든 근로자들과 자영업자들이 가입해야 하는 의무가 있으며 국민연금은 가입을 해야 노후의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연금은 국민연금 보험료를 계속 납부하고 가입자는 일정 기간 동안 납부하여 연금을 받게 되는데요. 나이, 근무기간, 납부한 보험료 등을 고려하여 계산하여 노후에 수령하게 됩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60세 이상도 일을 해야만 하는 시대가 도래했는데요. 정년과 맞물리면서 60세 이상 일자리를 찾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최근 29일 정부에서는 내년 2024년도 예산을 확정했다는 소식을 알렸는데요. 다만 정부의 건전재정 기조에 따라 24년도 예산안은 작년에 비해 아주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예산안은 약자 복지와 저출산 지원이 크게 확대되었다고 하는데요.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적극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예산안 재정운용에서는 총수입이 23년도보다 2.2% 감소하였고 지출은 수입이 줄어든 만큼 지출 예산을 효율적으로 집중했는데요. 이에 따라 확정된 기초연금 수급액은 지속적으로 거론됐던 보편적 40만 원이 아닌 33만 4천 원이 예산으로 확정되었는데요. 2023년도 대비 3.3%가 증가한 1만 820원이 인상됩니다. 소득 하위 40% 어르신들에게 지급한다는 논의도 지속되었지만 지급 대상도 만 65세 이상 어르신 70%에 해당하는 700만 명으로 한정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회의에서 거론되었던 보편적 40만 원과 기초연금 대상자 선정 기준이 생각지 못한 결과로 이어졌는데요.
여기에 최근 국민연금 전문가위원회가 보험료를 더 많이 내고 더 늦게 받는 개혁안 보고서를 내놨고, 보장성을 의미하는 소득 대체율은 빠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복지부는 이들 보고서를 토대로 정부 개혁안이 담긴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을 오는 10월까지 국회에 제출하는데요. 재정 추계 기간인 2093년까지 국민연금 적립기금이 소멸되지 않도록 한다는 목표하에 보험료율, 연금지급 개시연령, 기금 투자 수익률 등 세 가지 변수에 대해 개혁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보험료율과 관련해서는 1998년 이후 계속 9%인 것을 12%, 15%, 18%로 각각 올리는 시나리오를 내놨고, 2025년부터 1년에 0.6%포인트씩 5년간 올려 12%로, 10년간 15%, 15년간 18%로 올리자는 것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현재 2055년으로 예상되는 기금 소진 시점은 각각 2063년, 2071년, 2082년으로 늦춰진다고 밝혔습니다. 연금 지급 개시 연령과 관련해서는 66세, 67세, 68세로 각각 늦추는 세 가지 상황을 제시했는데요. 2013년 개시 연령은 60세였으나 2033년까지 5년마다 한 살씩 늦춰 65세까지 조정되는 중이며, 올해는 63세이지만 2033년 이후에도 같은 스케줄대로 5년마다 한 살씩 늦추자는 방안입니다. 보고서는 이런 세 가지 변수와 관련한 상황들을 조합하여 모두 18개의 시나리오를 내놨다고 합니다. 자본시장의 논리에 따라 현재 국민연금 납부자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2024년 역대 최대폭으로 인상된 생계급여와 관련해서도 과연 노인들의 빈곤을 해소할 수 있을지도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생계급여를 수급하는 저소득층 4인 가구는 매달 183만 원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기존 수급액보다 21만 원 인상된 금액입니다. 약자복지 기조를 강화했지만 정작 기초연금을 받는 노인은 혜택이 반감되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기초연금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들기 때문에 노인 빈곤율이 높은 한국의 상황을 고려하면 과연 빈곤 해소가 될지 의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계급여를 받는 극빈층 노인이 기초연금까지 받을 경우 그만큼 생계급여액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국민연금연구원의 전문가 포럼 발표 자료에 따르면 2021년에 기초생활급여 수급자는 89만 7,269명이었는데 그중 91.4%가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았다고 밝혔는데요.
기초생활수급 생계급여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3조에 의해 정부가 정한 소득 수준에 미달하는 경우 보충적으로 지급되고 여타 공적연금 등 다른 급여가 생계급여보다 우선합니다. 즉, 기초연금 같은 공적 이전 소득을 수급자가 받게 되면 수급자의 소득인정액은 높아져 생계급여액이 그만큼 깎이거나 소득인정액이 선정 기준보다 높아지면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2024년 기준으로 혼자 사는 노인 A씨가 월 40만 원의 소득을 벌면서 기타 소득이 없다면 소득인정액은 40만 원이 돼 2024년 1인 가구 기준 71만 3,100여 원으로 차액인 31만 3,100여 원을 생계급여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A씨가 기초연금을 신청한다면 추가로 2024년 확정된 33만 4천 원이 지급돼 소득인정액이 73만 4천 원으로 71만 3,100여 원보다 커지게 되므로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이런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와 문제가 제기되면서 세금으로 직결되는 젊은 층들의 반발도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정부에서는 2024년 예산안에 노인 일자리를 100만 개 창출 전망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공익활동형 일자리는 2027년까지 약 10만 개를 늘리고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2027년까지 약 12만 개, 민간형 일자리는 2027년까지 약 10만 개를 늘리는 노인 지원 강화책을 내놓았습니다. 2023년 노인 일자리는 역대 최대폭으로 증가해 100만 개를 돌파하는데요. 노인 일자리 수당도 6년 만에 2만 원에서 4만 원씩 올리기로 했습니다. 베이비부머의 상징인 58년 개띠가 65세 대열에 들어서며 내년 대한민국 노인 인구가 1000만 명을 돌파하는 만큼 강화책을 내놓은 셈인데요. 도로, 하천변 쓰레기 줍기와 같은 공익형 노인 일자리와 실버카페 근무나 택배와 같은 민간형 노인 일자리, 어린이 보육교사 보조 등과 같은 사회서비스형 노인 일자리 등으로 경험과 역량을 살릴 수 있는 노인 일자리를 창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노인 일자리가 늘어남으로 과연 기초연금 월 소득인정액 계산에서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이 얼만큼 감액되고 탈락될 것인지에 대한 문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4년도 확정된 기초연금액과 생계급여 등에 대해 꼼꼼히 체크해봤는데요. 내년부터 시행되는 제도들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